안녕하세요. 마음정원 최면심리연구소의 마음치유정원사 천은주입니다. 어, 제가 어, 이 최면이나 마음을 치료하는 거에 대해서 알리고 싶었는데 그 알리는 방법에 있어서 예전 방법을 쓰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저는 옛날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어, 어떻게 하면 어, 예전의 방법을 안 쓰고 지금 현재의 어, 유튜브나 줌이나 이런 것을 사용해서 어떻게 하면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알릴까라고 연구하다가 어, 민준홍 소장님을 만났습니다. 근데 소장님을 만난 것은 정말 제가 바라는 사람을 만났던 것 같아요. 정말 마케팅에 미친 사람이다 본인이 하실 정도로 마케팅 연구에 온 힘과 온 열정을 다 쏟는 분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어, 저분을 따라가면 언젠가는 내가 성공할 수 있는 길이 있구나, 나를 알리는 길이 있구나, 내가 하는 일을 널리 알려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그 길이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어제 같은 경우는 정말 제가 그동안에 고민하고 그 고민 중에 아, 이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돈을 주고 해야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그 부분을 완전히 해결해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민준홍 소장님의 하시는 앞서가는 마케팅은 저한테는 너무 획기적인 것이고 앞으로 또한 강의가 너무 설레고 기대돼요. 기다려지는 그런 시간이에요. 제가 어, 민지종 소장, 민진홍 소장님을 만나서 바뀐 것은 제가 에스엔에스도 모르고 사실 저는 링크라는 것도 <laughs> 몰라가지고 링크가 뭐예요? 링크가 어떻게 걸려요? 라는 것을 어, 단톡방에 남길 정도로 그렇게 마케팅을 몰랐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폼도 잘 잡고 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사람들이 무료 상담도 오고 또 오픈 채팅방 만들라고 했거든요. 그것도 만들어가지고 운영을 하다 보니까 그 거기로 오, 왔다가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그것을 아, 이게 움직이고 있구나 라는 느낌을 주는 그런 것을 어, 지금 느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민진홍 소장님이 가르쳐 준 대로 움직이면 언젠가는 제가 하는 일을 다른 사람들한테 도움을 주면서 갈 수 있다. 나는 이것을 이뤄야 되겠다. 그리고 민진홍 소장님이 하는 일에 어 그냥 묵묵히 따라가면 다 이루어지겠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소장님, 감사합니다.